지금 제 옆에는 이천십구 년 가장 핫한 신인이죠. 바로 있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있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리 있지 여러분들이 Show Champion에 처음으로 나와주셨잖아요. 한 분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있지의 리더 예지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있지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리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있지에서 댄스를 맡고 있는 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있지에서 랩을 맡고 있는 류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있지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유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일단은 말이죠. 있지라는 팀명이 굉장히 독특해요. 예, 팀명의 뜻을 누가 알려줄까요?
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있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지라는 뜻을 가진 팀입니다.
아, 좋아요. 잘 외웠습니다. 예, 멋지게 잘 외웠고. 아, 그리고 이 달라달라가 제가 알기로 삼천만 뷰까지 알고 있었는데 오천만 뷰를 넘었다고 합니다. 일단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네. 아, 그만큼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 달라달라 이제 노래, 예, 곡 속에 누굽니까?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저희 데뷔곡 달라달라는 어, 세상의 중심에선 나 자신을 사랑하자라는 매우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이런 긍정적인 메시지가 담긴 만큼 많은 분들께서 저희 곡을 들으시고 긍정적인 바이브를 느끼시길 바랍니다.
네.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잘 외웠어요. 박수 한번. <laughs> 예. 아, 계속해서 이 달라달라 포인트 안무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있지 멤버들이 생각하는 포인트 안무는 무엇일까요?
저희 안무 중에 저희가 일자로 서서 엄지를 채, 치켜 세우면서 표정을 이렇게 변하는 안무가 있는데요.
네. 어, 한번 볼까요?
네.
네, 오, 육, 칠, 팔.
Seven, eight, keep on dreaming. 따따따따.
<laughs> 아, 지금 최초로 딴딴딴딴딴을 아, 라이브로 불러주셨고, 마지막으로 우리 Show Champion의 시그니처죠.
감사합니다. 네. 네.
바로 있지 이행시 부탁드릴게요. 있지 이행시 누굽니까?
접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띄워드릴게요. 잇,
있지에게
지.
지금 바로 입덕해.
아, 좋습니다.
<laughs>
아, 박수 한번. 예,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어요. 네. 우리 가장 핫한 신인이죠. 있지의 무대는요, 잠시 후에 만날 수 있고요.